안녕하세요. 평택촌놈입니다. 지금부터 오 분 시황 플러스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으세요. 또한 반복해서 시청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시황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플러스 마감했고요. 약간 음봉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역시 플러스 마감했는데 오늘 플러스가 크다 보니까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피는 정확하게 일 점 공육 퍼센트, 일 점 공육 퍼센트 상승은 했지만 약간 아쉽죠. 그래서 음봉 나왔고요. 코스닥은 이 점 구이 퍼센트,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거의 약 세 배 가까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죠. 왜냐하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스닥은 어차피 종속 변수입니다. 코스피가 독립 변수예요. 종속 변수라고 하는 것은, 어, 기생해서 편승해서 같이 움직이는 거를 우리가 종속 변수라고 그러거든요. 그렇다면 독립 변수인 코스피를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전망했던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수요일에 뭐라 그랬죠? 직전 저점은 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뭐라 그랬죠? 중기 저점이라고 현재까지 생각하고 있는 일월 이십팔일 저점은 안 깨지거나 깨지더라도 순간적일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어제 방송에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쨌든 양시장 플러스 마감했는데요. 어, 저는 진짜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왜 그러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한 것은 다, 다분히 미국 영향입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아래 꼬리가 엄청 길죠. 무려 마이너스 이 점 오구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마이너스 이 점 오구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어, 어쨌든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게 다우존스고요. 나스닥은 더 극적입니다. 이건 완전히 몸통형이에요. 자, 좀 전에 보셨던 다우존스는 그래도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나스닥은 지금 몸통입니다. 어, 마이너스 삼 점 사, 오 퍼센트까지 하락했어요. 시가가 저가였어요. 그런데 종가가 플러스 삼 점 삼사 퍼센트. 완전 그냥 몸통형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의미가 있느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본격적인 침공하고 나서 발생한 결과라는 거죠. 이게 놀라운 거예요. 아주 오래된 주식 경언이 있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러니까 뭔가 어떤 그런 재료 가능성이 있으면 샀다가 막상 호재 뉴스가 나오면 팔아라. 그 뜻인데 이건 정반대죠. 소문에 팔고 뉴스에 사라. <laughs> 그러니까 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된 소문에 미리 팔았다가 <laughs> 뉴스에 산다, 이런 개념인데요. 어, 어제 다우존스하고 나스닥의 상승은 상당히 의미 있다 봅니다. 이건 뭐냐? 아직까지 뭐 확실하진 않은데 여기서 뭐 우크라이나 사태가 더 심각해질 수는 있어요. 근데 러시아가 비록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지만 별로 신경 안 쓰겠다, 그런 뜻이에요, 시장은. 왜냐하면 현재 주식시장은 두 가지 때문에 고생을 했고 빠졌습니다. 두 가지가 뭐냐? 단기적으로 돌발 악재가 발생했죠. 우크라이나 사태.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인플레이션 부담 때문에 양적 긴축을 계속 지속하고 있거든요. 뭐 또 삼월에 또 금리 인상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제 올랐다고 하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우크라이나 사태는 어찌 보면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지수가 사실 어느 정도 미리 빠졌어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인플레이션 우려감 때문에 양적 긴축을 하지만 그거조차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저는 올해 하반기 때 경제가 성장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 그러냐? 이천이십 년 그리고 작년 이 년 동안 사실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뤄낸 성과가 엄청나거든요. 그러면 올해 하반기 정도 되면 분명히 저는 경제가 다시 살아난다고 봐요. 비록 지금 인플레이션 압력이 있다고 해도, 양적 긴축이 된다고 해도. 그래서 왜 이런 말씀드리냐? 오늘 방송 내용은 상당히 수준이 높은데요. 저의 주장은 동일합니다. 일월 이십팔일 기록했던 저점 안 깨거나 깨더라도 일순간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삼성전자는 뭐 오늘 그럭저럭 상승했고요. 오늘 재미난 종목 하나 말씀드릴게요. 현재 오늘 종가 기준으로 저는 중기 두 종목, 단기 한 종목을 홀딩했습니다. 단기 한 종목은 오늘 매수한 거예요. 그리고 코스닥 신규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쨌든 거의 최저점 매수해서 끝냈고요. 중기가 두 개인데 하나는 일 번 종목, 이건 공개 여전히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번 종목이 바로 현대에너지솔루션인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가 분명히 뭐라고 얘기했었느냐.
이때 분명히 얘기했어요. 저는 이거를 이만 오백 원에 매수하인 됐다. 근데 어제 거짓말처럼 정확하게 기회가 왔어요. 이만 오백 원에 유로엔드를 매수했다. 근데 어제 정확하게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한 때 급등도 했어요. 어쨌든 그동안 무료 방송 잘 들으셨던 분들은 걱정하실 게 없고 한번 끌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지금부터 얘기가 중요합니다. 이월 이십팔일 이십사 시까지, 이월 이십팔일 이십사 시까지 일 개월당 오 일 추가일 서비스 이벤트 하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뭐 저를 만난 지 뭐 이제 겨우 뭐 한 두 달, 세 달, 뭐 길어봐야 일 년 된 사람들은 뭐 큰 상관없는데, 최소한 오 년, 길면 한 십오 년 정도 알았던 평촌 매니아들 있죠. 제가 주식 전문가를 오래 했거든요. 벌써 이십삼 년째 합니다. 인터넷 방송은 이천일 년부터 했으니까 벌써 이십이 년째예요. 저는 매니아가 많고 나름대로 인지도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분들은 컴백하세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현물이나 파생이나 정상 궤도에 올랐다. 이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물 같은 경우도 그래요. 선물도 두 번에 걸쳐서 매매를 했는데, 어, 둘 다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발생했냐? 요걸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어, 삼백육십에서 매도, 삼백오십팔에서 청산, 다시 삼백오십칠에서 매수, 삼백오십구에서 청산, 이래서 이 구간에서 이 포인트 먹었고요. 이 구간에서 이 포인트 먹었습니다. 더합 사 포인트. 그러니까, 어, 선물 일 포인트가 이십오만 원이니까 오늘 이것만 백만 원 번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린다 그러면, 어, 제가 역사상 최고의 컨디션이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였어요. 저 그때 신기 들렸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물론 그 전에 나빴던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몇 년 동안 좋았는데 이천이 년에서 이천오 년 사이에 저는 업계에서 신들렸다 그랬어요. 신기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막강했습니다. 쪽집게 추천했어요. 그때하고 아직 비교할 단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현물을 하시든, 그러니까 종목 매매하든 파생하든 과거의 평촌 매니아분들은 최대한 빨리 컴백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